원희룡 후보가 지금 연결이 됐다고 합니다. 원 후보님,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금 부산, 울산, 경남 합동연설회 지금 부산이시죠?
네. 지금 케이티엑스 막 열차 내리고 있습니다.
아, 아직 도착 안 하셨구나.
아, 내, 열차 막 내렸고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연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자, 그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문자 논란도 있고 했는데 큰 변화의 조짐은 없어 보이는데 오늘 두 번째 하-, 네, 어떻습니까?
예. 아닙니다. 예, 예. 지금 그, 이 당원들 안에서는 확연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을 외부 기관에서는 조사하거나 파악할 방법이 없죠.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에, 선거인단으로 참여하는 당원들과, 아, 지금 이제 표집되는 어떤 표본을 통한 여론조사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외부 기관에서는 일반 여론을 샘플링해서 조사하는 건데 그거랑 우리 실제 투표할 당원들과는 전혀 대상이 다릅니다.
아하, 예. 아, 그러면 어쨌든 보수적인 당원들 사이에서는 이른바 문자 읽씹 논란과 관련해서 상당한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예. 예, 지금 많은 격론과 어, 이 문제가 과연 어, 이 서로 주장이 다른 것에 대해서 어떻게 다르냐 이 부분도 있지만 이런 사태 후에 과연 우리 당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당원들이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제 토론회에서 그 이제 한동훈 후보의 사천 의혹을 원 후보께서 이제 제기하신 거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가 계속 거짓말이다, 사과하라 이렇게 몰아붙였는데 원 후보께서는 이제 정책 토론하자고 이제 일단 거기서 이제 주춤하셨는데 요 부분은 하실 말씀이 있는데 남겨놓으신 거 아닙니까?
네. 네. 거짓말이 아니기 때문에 사과할 수 없고요.
그러니까요.
그렇다고 지금 다 밝히면 전당대회가 그, 이, 그 이슈로 전부 치닫게 됩니다.
아하.
그래서 제가 오늘 다른 곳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그 특히 비례대표를 중심으로 몇몇 인물이 도저히 납득이 안 되고 과정도 <coughs> 소수가 독단적으로 결정한 부분들이 보이는데 이 부분의 연결고리들이 모두 이 <laughs> 한동훈 위원장 주변 또는 검찰 출신 측근 그쪽으로 모두가 어, 시계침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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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에 대한 근거와 스토리들을 저희 저는 상당 부분 다방면으로 조사를 해놓은 상태고요.
네. 음.
그래서 공천 백서에 전 비례대표 어, 그 공천 과정이 담겨 있을 테니 그 내용에 이런 점들이 들어있으면 그걸 가지고 그 뭐 당무에 대한 어떤 평가 내지는 감찰 차원에서 얘기를 해서 하고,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 지금처럼 뭐 전혀 뭐 공천이 제가 이미 뻔히 알고 있는 것들도 전부 부인하면서 뭐 거짓말이다 이렇게 한다면 그때는 저도 정당방위를 해야 되니까 뭐 그 밝힐 때가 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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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진중권 광운대 특임교, 특임 교수가 문자 논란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에게 직접 들었다면서 어, 당시에 김 여사는 사과할 생각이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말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니, 그건 이미 다 공지의 사실 아닙니까?
예.
문제는 이제 어, 대통령 본인이나 아니면 어, 주변에서 사과를 반대하더라도 당사자인 대통령 영부인께서 직접 사과 의사를 밝히면서 의논을 요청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게 천군만마이고 우리가 터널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한 줄기 그게 빛이 들어오는 틈인데 이것을 왜 거짓말이라고 혼자 단정하고 아무런 논의에 붙이지 않았는지, 만약에 이게 우리가 터널에 빠져 있거나 동굴에 갇혀 있는 상황인데 이런 한 줄기 희망이 왔으면요, 진짜 손으로 그걸 다 헤쳐나서라도 그 모두가 집단이 살 수 있는 길을 자기 몸을 던져서라도 만, 만들어야 되는 게 저는 리더이고 팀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것을 했느냐, 왜 안 했느냐, 이게 문제인 거죠.
네. 예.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논란들 때문에 전당대회 이후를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어, 제이의 보수분열 얘기도 나오고 한동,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당 대표가 됐을 경우에 이게 당이 제대로 굴러가겠느냐. 어떻게 보세요, 이런 문제는?
아유, 그걸 저한테 물으시면 안 되고요. 저는 어떤 상황이 오든 갈등을 풀고 우리가 원팀이 돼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부분은 하늘의 힘을 빌려서라도 해야 되는 게 지도자의 일이죠.
네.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나경원 후보는 원 후보가 대통령을 업고 나온 후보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출마 자체가 채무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안 하겠습니다. 저는요, 그 정말 당이 이대로 가면은 당정 어, 관계와 야당과의 투쟁 이 부분이 지리멸렬되다가 당이 깨질 수 있다라는 그런 절박감 때문에 이십오 년간 당에서 키워준 저의 그 정치 경험과 대선 때 이 정권을 만들었던, 그래서 이 국정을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점과 제가 온갖 그 선거와 정치 역정을 겪으면서 만들어진 그런 저의 그 당내에서의 소통 능력과 동지의식을 이때 바쳐야 되겠어 나왔, 바치기 위해서 나왔다는 거지, 누구를 업고 뭐 그런 식으로 자꾸 이 폄훼하는 그런 부분들은요, 제가 한마디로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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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그래도 이제 나 후보는 이제 원외 당대표 한 개를 꼬집었지만 원 후보님은 삼선 국회의원의 재선도지사, 국토부 장관 어찌 보면 폭넓은 국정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칠십 석의 거대 야당 일극체제 리더십의 이재명과 맞서는데 본인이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이재명 대장동, 대북 특검까지 모두 밝힌 게 접니다.
네.
예, 그것만 알고 있겠습니까? 이재명과 배후 세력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어, 정말 내부로부터 이 무너뜨리고 엉뚱한 방향으로 끌고 가려는 세력들에 대해서 저는 제 정치 역정 동안 모든 걸 싸워왔고 이걸 위해서 저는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문제에 저를 던져서 맨몸으로 싸워나가는 사람입니다.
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그동안 어떻게 보면 체질이 약해지고 단합이 약해지고 전략이 약해진 우리 당을 그 거대 야당의 폭주에 대해서는 결연하게 맞서고 또 우리 국민들이 어려워하는 민생과 다소 부진한 윤석열 정부의 국정 추진에 대해서는 새로운 그 동력을 불어넣음으로써 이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원 의원님 화이팅 하시고, 어, 저희 이제 광주 전남 지역의 지상파 라디오 시청자들 그리고 유튜브 실시간 보시는 분들에게 짤막하게, 에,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최선을 다해서 어, 지금 어, 여야 관계도 일하면 싸우되 일하면서 싸우는 관계로 만들고요. 지금 어, 우리 에, 윤석열 정부가 성공해야 민생도 살고 경제가 살아납니다. 저희들에게 주어진 임기 동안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제가 어, 갈등의 중재자, 국정의 추진자, 그리고 국민 통합에 앞장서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자, 원 의원님 말씀 고맙고요. 경선 레이스 열흘 남짓 남았는데 파이팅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원희룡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였습니다.